운전하고 오시면서 어떠셨어요?
아, 차 엔진 소리도 좋고, 아, 너무 좋아요. 키로수 대비 소음도 안 올리고.
저희 고객님이 미국에서 이제 차량 엔지니어, 엔진 쪽 이제 파트 일을 하셔가지고 엔진에 대해서 정보를 많이 알고 계십니다. 맞습니까?
네.
<laughs> 그래서 엔진에 엔진 품명도 아시고 어떻게 들어와서 이렇게 장착이 됐는지도 다 알고 계시고, 요 차량이 엔진이 만들어져서 한국에서 조립만 됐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에서 엔진을 만들었으면 좀 기피를 <laughs> 하시려고 하셨는데 엔진을 그냥 가져서 얹은 걸로 확실히 알고 계셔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좀 선입견이 좀 있었는데 처음 타는 거거든요, 진짜 GM차를. 그러니까 현대기아차만 계속 타다가 이걸 타봤는데 차 괜찮아요.
네. 미국에 계실 때도 그러면 현대기아 타신 거예요?
아, 미국 때 이제 그 아반떼 1.8, 예, 누엔진 들어간 거 타다가 F150 샀죠.
엘란트라. 네.
F150.
F150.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거 GM 이거 쉐보레는 처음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뭐 막 차가 무겁고 뭐 연비 안 나오고 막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좀 했는데 오늘 주행을 해보면서 오는데 차도 아주 그냥 뭐 방지턱 넘어가는 것도 울렁거리는 것도 없는 것 같고 차 상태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키로수 대비 관리를 전 차주분이 관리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디젤이라 진동이나 뭐 소음은 조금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휘발유보다는.
근데 이 정도 디젤인데 이 정도면은 많이 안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네, 조용한 편입니다.
그 제가 알기로는 그 현대 거 1.7 걔보다도 더 조용한 것 같은데 2.2랑 또 비교해보면.
네. 쉐보레가 엔진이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보다.
아,
말씀하셨듯이 미국에서 다 와가지고 이제 단점은 이제 정비할 때 좀 부품값이 예전보다는 비싸졌죠.
네. 좀,
거의 수입 다 또 수입에서 오니까. 키로수가 디젤 차들이 키로수가 다 짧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디젤 차들은 이제 DPF가 장착되면서 좀 밟아줘야 돼요.
네.
시내만 돌면은 당연히 키로수가 작지만은 그건 좋은 게 아니거든요.
장거리를 어느 정도 항속 크루즈를 조금 해주는 게 좋다.
아마 독일에서 아마 이거 엔진을 수입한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원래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엔진 미션 독일에서 딱딱
네.
근데 너는 어떻게 하세요, 그걸?
그냥 맞다고 한 거죠.
<laughs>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엔진오일을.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말리부 차량 15년식 프리미엄 패키지여가지고 지금 스마트 키, 스마트 버튼, 이쪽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네, 그 다음에 보면은 오토 파킹 이쪽에 옵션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요거랑 그 다음에 쉐보레 같은 경우에는 말리부가 조금 대형급으로 이게 나왔기 때문에 무드등이 나오거든요, 야간 주행 시. 네.
열선 시트도 문짝에 잘 붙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추가 옵션이라서 여기 휠도 지금 상위 트림에만 들어가지는 프리미엄 패키지거든요, 여기요.
그래서 여기 디젤 같은 경우 그냥 이렇게 시동 켜고 크루즈 버튼 이쪽에 잘 들어가 있고, 엔진오일 수명 100%, 지금 엔진오일 갈고 나왔습니다. 엔진오일 수명 100%를 하고, 후방 카메라나 뭐 내비게이션이 순정은 아닌 것 같아요. 순정은 아니고 프리미엄이어도 이제 추가로 싸제로 나와서 교체를 하신 것 같고, ambient light가 이쪽에 <clears throat> 들어갔는데 지금 낮을 안 보이네요. 그래도 이 정도 옵션이면은 선루프 빠진 좀 많이 충분히 들어가 있는 옵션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중고차대디 김성수입니다. 오늘은 혼자서 좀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 전지현 팀장님이 지금 다른 차량을 천지랑 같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 고객님 연락은 카톡이나 이렇게 오래 했었는데, 원래 SM6 디젤 프리미엄 모델 많이 보시고 금액 대비 예산을 빡빡하게 맞춰서 저희가 그 빡빡한 거에 또 차를 골라놓고 보여드리고 했는데, 같은 예산에 지금 오늘 이 차량, 저희가 이 차량도 이제 어떠시냐 한번 보여드리고 선택권을 하나 더 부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직업이 사실 미국에서도 일하시고 한국에서도 일하시는데 엔지니어세요. 엔진을 만들고 이제 가공하고 하시는
네, 그쪽 이제 관련된 회사를 다녔었죠.
엔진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잘 아시는 고객님이 오늘 방문해 주셨는데, 오늘 판매 차량 소개는 쉐보레 말리부 LT 2015년식 프리미엄 패키지. 오늘 판매 차량 금액은 920에, 사고는 완전 무사고에 범퍼 사고는 있을 수 있어요. 보험이력 제가 봤을 때 100만원 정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까 범퍼 봤듯이 범퍼 그런 금액인 것 같고, 완전 무사고 차량 오늘 출고를 도와드렸고, 옵션이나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선루프가 빠진 거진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추천을 드렸지만 어떠세요, 차량?
대만족입니다. 대만족. 네.
개만족.
열 마디 중에 다 감탄사가 와, 와.
<laughs> 저 처음에 이거 원래 차를 봤을 때부터 좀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많이 못 찍긴 했는데 핸드폰으로 찍은 거 조금 몇 개 첨부해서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금액을 뭐 사실은 이제 SM을 딱 했는데 그래도 중고차 대디 쪽에서 추천을 해주셔서 뭐 직접 가서 보고 했는데 차량 상태도 그렇고 차도 너무 깨끗하고 아주 만족합니다.
그쵸, SM 맞죠. 추천 차량.
대만족합니다. 가격 일단 가격 최고.
감사합니다. 가격 최고. 차가 뭐 하자가 있는 부분이 아니라 오늘 진짜 운 좋게 좋은 차를 싸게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되었어요.
아, 아, 아. 그러니까 중고차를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막 사이트 이런 거 많이 이제 보시고 막 망설이시는데 그런 거에 이제 뭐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중고차 대디 쪽에 문의하셔가지고 뭐 알아보는 게 제가 볼 때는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뭐 시간 낭비고, 왜냐면 그거 하다 보면 좋은 차들이 또 다 나가고 하니까, 그다음에 좋은 차들 또 많이 소개를 해주시니까 믿을만 하니까 꼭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보다 말씀을 더 잘하셔가지고 오늘 <laughs> 시한 팀장이 없이 혼자 하니까 제가 말을 좀 잘 못합니다. 근데 고객님이 말씀을 더 잘해주셔가지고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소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중고차 대디 화이팅!
화이팅!